아니 근데 도와주실 것 같아.
그리고 본인도 도와주고.
네, 조금씩 도와주실 것 같아.
네.
상철님 잘 하시네요.
예, 하면 하는데, 예.
하면 하는데.
예, 하면 하는데 <laughs> 해야 돼. 앞으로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별거 아닌 것도 해도 해서 저기 아내가 행복하면 또 해주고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자기도 이제 마음이 많이 열린 거예요.
굳이 그걸 꼭 해달라 하면은
말씀 잘하셨다.
해줘야지.
그걸 안 하겠다 그거보다는 예.
에휴.
<laughs> 해줘야죠 뭐. 예.
별로 안 우러나오시는 것 같으신데 마음에서.
<laughs> 근데 제가 그런 이유가 동물들도 자기 역할이 있잖아요.
네.
사자도 순놈은 다른 맹수들하고 싸워야 되잖아요. 사냥 안 하는 대신. 그 대신 이제 어미 사자들은 초식 동물들을 사냥을 하는 걸 일을 하지만 숫사자들은 새끼들하고 남아가지고 하이에나랑 싸워야 되고 다른 숫사자랑 싸워야 되고 표범 뭐 온갖 동물들하고 싸워야 되니까 제 역할이 있고 될 수 있으면 본인 그 성별에 어울리고 본인이 집안의 어머니로서 아내로서 며느리로서 본인한테 어울리고 했을 때 아름다워 보이고 그런 사람이 그냥 맡아서 해도 집안의 평화에 있어서 괜찮은 것 같고 그렇습니다. 저는. 예.
와.
직접 관리하신다고요? 주택을? 와, 저 주택 관리하기
네, 잘하네.
이런 거 잘하시네.
여기 이제 게러지. 저런 거 남편이 해야죠.
응.
저런 거 안 해야죠.
아, 남성적이네.
저런 거를 다 저런 그 전원주택에 사는 분들은 해야 돼요.
해야 돼요.
아.
상철님, 이게 바로 남자의 일인 건가요?
예. 예. 여기서 미국에서 남자들 다 이거 이런 거 관리하고요.
그럼
이런 게 이상하게 자라가면 이웃에서 보면은 안 좋으니까
안 좋지.
맞아, 맞아.
이게 좀 항상 해야 되고요.
아, 뭐 거미줄도 치우시고 그러시는데.
풀도 예, 거미줄 이거 뭐 조금만 저기도 또 생겼네. 해도 여기 이렇게 거미줄 생기거든요. 금방금방.
아이 계속 오지.
이것도 지금 잠깐 해야 되는데 사실
<laughs> 보면 이제 해야 되는 스타일인가 보다.
거미줄 이런 거.
형, 또 어떤 일이 또 있어요? 이렇게 바깥 일이라는 게.
예. 나무 다듬고 가지도 한번 쳐야 되고요. 잡초도 좀 뽑아줘야 되고요. 그리고 이 물도 줘야 되고. 지금 여름이라 가지고 좀 많이 시들었거든요. 가라지 정리도 한 번씩 꼭 해줘야 되고, 한 번씩 쌓이면은 또 이게 지저분해지면은, 그리고 페인트가 닳거든요, 한 번씩. 그럼 페인트도 색깔 똑같은 거 해가지고 페인트 칠도 해줘야 되고요.
할 거 많네. 그러니까 안에서 아내분이 집안일 하고 계시면 바깥에선 저렇게 하신다는 거잖아.
해야지, 해야지.
이제 상철님이 말하시는 건 이제 분업이었네요. 분업.
그래서 미국 남자들이 키친에 저는 들어간 사람 별로 없다고 보고, 그거 다 하면서 요리까지 할 리가 없거든요.
네.
아, 이제 이해가 가요.
이제 이해가
예, 그래서
조금.
가요.
네.
예.
너무 많아, 바깥에서 할 게. 그죠? 집 꾸미는 게.
너무 많네.
바빠 죽겠다, 진짜.
용품들이 너무 많잖아요.
제가 주택 사는 입장에서 제 남편이 저렇게 해준다면 저는 집안일 할 수 있어요.
자, 이제 이게 뭐라고 그러죠?
밀물.
아, 잠깐 머뭇거렸는데. 아. <laughs> 자, 상철 씨. 아, 또 뭐. 아, 뭐야, 배 타러 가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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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카약을 타네. 왜 카약 좋아한다고 그랬어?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다.
그렇죠.
그 바빠서.
예, 지금 라면 하나 먹고. 그러니까 이게 확실히 자연인이라 이렇게 딱 보면 이 자연을 충분히 만끽하면서 힐링을, 빠지겠는데?
아! <laughs> 됐다, 됐다.
근데 여기를 활용하시는 분은 상철님밖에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 이 드넓은 이 공간에서 상철님뿐이 없어.
아, 근데 그런 거 뭔지 알아.
이 동네 여기가 만이니까 물이 잔잔해서 카약 타기가 완전 왔다거든요, 여기가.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물이 잔잔해.
그래서 아주 뭐, 예, 활용을 최대한 활용하려고 뒷마당을, 예, 여기 이사 오고부터 그냥 첫날부터, 예, 탔어요. 예.
<gasps>
예.
와.
아, 근데 멋있다.
와.
너무 그림이다, 진짜.
아니 저런 걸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지금 굉장히 많은 저기 영감을 줄 거라니까요, 이 영상이.
낭만적. 맞아요.
뭐 발견했어.
뭐죠?
물범!
오!
물범.
물범.
물범 있어? 사진 찍어. <laughs> 아, 물범 있나 봐.
뭐야?
와.
아.
근데 잘 안 보이네요. <laughs>
너무 멀리 가서 저기 건너에서 택시 불러야 될 것 같은데.
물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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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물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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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귀여워.
<gasps> 저런 게 있구나.
저런 게 있구나요. 예.
왜냐면 저는 동물원에서만 보니까 <gasps> 너무 진짜.
아, 여긴 자연이잖아. 그러니까.
아, 또 들어갔네.
거의 홀린 듯이 물범한테 가고 있는데 지금.
저기, 뭐, 야, 너무 멀리 갔다, 저기. 저기까지 갔네.
참 사람이 순수한 또 자연인 느낌이라.
아, 전 못 따라잡겠네.
따라잡을 생각이었던 거예요?
포기해야 돼.
그리고 이제 뒤를 한번 보세요. 아, 멀리 왔죠?
너무 멀리 온 거죠.
예. 한 20m 앞까지 봤거든요. 물범을. 예.
20m까지 본 게 뭐죠?
물범이요. 예.
물범이요?
예. 그러더니 내를 이렇게 뒤로 몇 번 보더니 계속 거리를 더 넓히더라고요. 그러더니만 완전 저쪽으로 그냥 쭉 이제 가버려가지고.
아, 그게 상처가 보였어요? 물 안에서 이렇게 움직이는 게요?
예, 한 번씩 얼굴 척척 올라오는 거 한 3번 올라왔거든요.
눈으로 보였지, 이제.
요걸 찍으려고 몇 번 했는데 찍힌지는 모르겠고.
진짜 아쉬워하네. 그죠?
어때요? 좀 그런 동물, 야생동물들 직접 만나면?
보면 너무 신기하고 재밌고,
근데 왜 귀여운 매력이 있으셔.
너무 이렇게 야생 동물, 동물원도 아니고 야생에서 보면 너무, 예, 신기하죠. 예.
참 뒷마당에 바다가 있다는 이런 삶은 참 좋네요, 상철님.
예. 예, 바로 뒷마당. 그래서 저희는 따로 바닷가 여행 갈 그런 기분을 느끼지 않거든요. 항상 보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항상.
저기 또 물범 또 나왔어요.
물범 나왔다.
나왔나요 또? 바로 옆이다.
바로 옆이다.
저 물범. 그러니까 얘가 사람이 나가면 꼭 오더라고요. 얘가 사람이 나가면 꼭 오더라고요.
귀엽다.
저기는 누가 건드는 사람이 없으니까.
예. 전에도 그랬어요, 전에도. 그러니까 얘가 지금 온 이유가 이제 저를 이제 역으로 구경하려고.
역으로.
호기심이 많은 몇 마리가 오는 거예요. 저기 주거지가 있는데 멀리 여행 오는 거지. 얘네들 딴에는 마실이 나온 거예요, 여기. 예. 여기 이제 슬슬 온 건데.
이거 계속 보일 수 있을 것 같아, 하루 종일. 재밌어.
한번 다시 오래 가면 또 올 수도 있는데.
또 가네. 아, 지금 라면 하나 먹고 또 가네.
간다.
저 눈 반짝반짝 빛나는 거 봐봐.
네.
이런 모습에 반해서 DM을 보내는 여성분들이 많대요. 그럼.
진짜 계속 여성분 보고 오라고 하는 이유가.
너도 누려봐라, 이 어떤.
그리고 이미
물범 때문에 지금 하루 종일 헤매고
와.
타면은 이 바다 냄이 확 나면서 바다 약간 비리비리한 그런 바다 냄새가 나면서 그 이 중간쯤에 나가면 고요한 물소리만 착 나고 굉장히 이 힐링이 되는, 치유가 되는, 예, 그런 느낌을 받아요.
아.
네.
근데 또 되게 좋아 보인다, 이렇게 보니까.
우리가 카메라로는 느낄 수 없는 그런 걸 느끼실 것 같아요.
예. 예.
아! 다음 주에 예고가 나오는 겁니다.
아, 다음 주인가요?
볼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이분은. 누가 왔나 본데요?
아! 어? 여성분이?
여성분이요.
어?
근데 사실은 그것밖에 할 게 없어요. 잘하는 사람이 하는 게 좋지 않나요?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네.